안녕하세요, 김숑입니다. 오늘 영상은 주간 콘텐츠 원정대 결산 오 주차입니다. 사용된 캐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럼 원정대 결산 오 주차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파강 만 구천삼백팔십육 개, 정수강 오만 칠천백팔십사 개, 천명돌 천백구십팔 개, 칠 레벨 여섯 개, 오 레벨 한 개, 골드편린 이만 골 두 개, 만골 한 개. 경매장 기준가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정파강 삼만 육천팔백이십이 골, 정수강 이만 이천팔백칠십이 골, 천명돌 오만 오천백팔 골, 칠 레벨 여섯 개 칠만 팔천 골, 오 레벨 한 개 천사백오십 골. 오 레벨 이하의 보석은 따로 계산하지 않겠습니다. 골드편린 이만 골 두 개, 사만 골, 만골 한 개, 만골. 이렇게 해서 총 이번 주에 이십이만 사천이백오십이 골드 벌었습니다. 벌써 내일 삼월 이십칠일 베히모스가 나오는 날입니다. 저는 이번에 스트리머이자 친구인 곰캐와 함께 try하게 되었습니다. 공대 구성원은 이렇습니다. 십육 인 레이드를 처음 접해보는 저는 이번 티저 영상 보고 오랜만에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방송을 시작하고 처음 try 해보는 레이드여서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베히모스 try 준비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